sep 매개 변수에 end 매개 변수를 추가를 해서 프린트 함수를 완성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print라는 이 함수에는 문자열, 내가 입력하고자 하는 문자열이 매개 변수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sep이라는 매개 변수가 있고 여기에 추가를 하나 더 할게요. 그래서 얘는 지워주고 문자열을 하나 더 추가를 할 건데 얘는 end라고 이름을 넣어줄게요. 그래서 이 프린트 함수는 내가 출력하고자 하는 문자열을 입력받는 것 하나, 그리고 이 sep, separation이거든요. sep과 그리고 마지막에 들어가는 end 변수, 이렇게 해서 매개 변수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 end 매개 변수는 여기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 문자열이 이제 다 끝났죠. sep에서 이 더하기가 다 끝났으면 이 마지막에 문자열에 이 end에 입력된 것을 추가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마지막에다가 문자열에 결합하기를 이용을 해서 문자열을 넣어줄 것이고 얘는 이제 sep이 적용이 되어 있는 마지막 이제 문자열이잖아요. 여기에다가 이 end를 결합을 해서 수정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느낌표를 하나 넣어 볼게요. 그러면 지금 프린트를 할 건데 이 문자열은 사과, 딸기, 바나나의 문자열이 들어갈 것이고 separation에는 이 더하기가 문자열 사이사이에 들어갈 것이고 마지막에 end에는 느낌표가 들어가도록 하는 것이 완성이 됐죠. 그럼 실행을 한번 하면 이렇게 사과, 딸기, 바나나 사이에 더하기가 들어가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느낌표가 들어가도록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 게 파이썬에서 프린트 함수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 더하기를 삭제를 한번 해볼 건데 이 더하기는 지금 삭제를 하고 아무것도 없죠. 그 상태에서 실행하게 되면 이렇게 붙어서 나와요. 그런데 이 파이썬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separation의 초기 값이 스페이스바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스페이스바를 하나를 넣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생략하는 경우에는 스페이스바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가 여기에 추가로 어떤 문자를 넣으면 그 문자가 들어가고 이렇게 실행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sep의 초기 값을 어, 스페이스바를 넣어줬더니 이렇게 내가 입력한 문자열 사이사이에 더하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느낌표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느낌표도 내가 생략을 하게 되면 아무것도 안 나오죠.
그래서 이 프린트라는 함수는 내가 이렇게 입력하고자 하는 문자열을 쭉 입력을 하고 이 문자열만 입력하고 아무것도 입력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나와요. 하지만 내가 이 셉이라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문자열 사이사이에 뭔가를 넣고 싶다 하면 셉을 넣어주면 되고 또 문자열 마지막에 end에 어, 다른 어떤 문자열을 넣고 싶으면 여기다 문자열을 넣고 실행을 하면 돼요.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나오고 내가 다른 뭐 다른 문자열을 넣고 싶다. 얘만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 at sign이죠. 골뱅이가 표시가 되고 마지막에는 없고 나는 여기에 어, 다른 샵을 하나 넣고 싶다. 그러면 마지막에 샵이 하나 더 추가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프린트 함수입니다.